정말 레터프롬문한테 감사 인사를 드려야 할 정도로
진짜 감사 레터 한 장 쓰세요. 진짜로. 강력한 룰이 준비된 이번 미션은 승자 독식전입니다. 레터프롬문 팀이 지목한 한 팀은 미션 시작 후 십오 분 후에 미션을 시작을 하셔야 됩니다.
십오 분? 너무 좋은데?
최대한 불쌍한 척 해봐.
미션 후발팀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
계속 계속해서 대중투표도 잘 받으시고 심사위원 픽도 계속 잘 받으셨던 저희한테 조금 어, 견제가 되는 팀인 Be Able to를 선택하겠습니다.
견제,
다른 팀분들도 많은데 왜 굳이 우리를 선택하실까 이런 생각 들고 참 재밌다, 재밌는 프로그램이다 이런 생각?
미션을 지금부터 시작해 주세요.
예쁘지?
이거랑 이거.
그치 그치.
나 혹시 벌써 이거 가져왔어, 이거 봐.
오.
우리는 바리바리 양세바리.
이게 지금 시청하시는 분들이 아셨으면 좋겠어요. 이게 진짜 리얼 정말 그 시간 안에 모든 걸 끝내야 된다는 사실을.
그들은 이기고 싶습니다.
지금 잠깐 어, 타이머를 멈추고 공지할 게 있어서 레터프롬문 팀 어떻게 좀 유용한 베네핏이었던 것 같아요?
아, 그래도 잘하셨는데요.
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저희가 이번 회차 뭐라고 그랬어요? 승자 독식전이라고 했잖아요.
아.
베네핏이 하나 더 있습니다. 아이템 제거권입니다.
네, 이럴 줄 알았어요.
Be Able to 또 골라서 아예 그냥 끝내고 가버려야지 싶었는데.
아, 제발 살려주세요. 아, 저희 진짜 시간 없어요. <laughs> 무릎 꿇어 빨리.
자, 그럼 지금부터 어떤 팀의 어떤 아이템을 제거할지.
아, 여기 잘했네.
어, 너무 귀여워.
인스타 찍을 거야. 인스타야. <laughs> 없다. 없다, 진짜.
아, 문수건 팀의 저 안에 있는 체크 빼겠습니다.
아우터를 빼겠습니다. 추워 보이게.
네.
촬영을 이미 하셨으면은
다시 하셔야죠, 촬영을.
아, 근데 지금 우리 이것까지 쓸 시간이 없어.
오, 사,
오늘도 너에게 포토샵은 없다.
이, 일, 종료! 자, 그럼 본격적으로 문승원 세컨 팀의 어, 프레젠테이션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
정말 레터프롬문한테 감사 인사를 드려야 할 정도로 <laughs> 정말 바꾼 게 신의 한 수인 것 같아요.
진짜 감사 레터 한 장 쓰세요. 진짜로.
그 빼겠습니다.
아우터를 빼겠습니다. 추워 보이게.
네.
도와주네, 도와주네, 도와줬어.
어, 도와줬어, 도와줬어.
이거 뺏겼으면 큰일 났다 하는 아이템은 뭔가요? 그러니까 가장 뺏겨서는 안 됐었을.
저는 제가 직접 제작한 발토시.
아, 맞네. 저희의 예상이.
네네네.
네, 저희끼리도.
왜냐면 이 스타일링은 발토시부터 시작됐거든요.
저희 테마는 이제 Letter from Us.
어, 잠시만.
어, 저격인가요?
<laughs> 매겼다고 하죠. <laughs>
제 두 눈을 의심해서 저게 뭐야? 러블리한 느낌을 가미한 이 테디 베어 더플.
동화적이고 하이디고 이런 피크닉이고 이런 모든 것들이 저 블라우스 하나에만 있지 다른 거에는 다 그러한 컨셉들이 없는 느낌이에요.
네 번째 미션 집계 결과가 나왔습니다.